안녕하세요. 또또티비의 도윤이 있고요. 저기는 도경이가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전 도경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지금 집이고요. 소리가 엄청 큽니다. 아! 안녕하세요. 또또티비의 도윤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점심이고요. 소라게 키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우리 아빠가 지금 회사 갔고 엄마는 지금 전화 중이고 아빠 가볼게요. 여기는 빨래가 많아요. 여기는 스타일러가 있어요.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은요, 화장실이 나와요. 그리고 여기는 빨래방이고요. 여기는 옷 갈아입는 곳이에요. 끝났어. 아니에요. 아직 남아있는 또또티비의 도윤이입니다. 경이는 지금 나가려고 해요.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도경이가 있어요. <laughs> 화장실로 왔어요. <laughs> 그냥 문을 내렸어요. 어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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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요. 나가보겠습니다. 도경이 소개해드릴게요.
전 도경입니다.